여러분이 어떤 때 사진을 보면 아, 얼굴이 너무 까맣다, 그래서 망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아주 간단하게 얼굴을 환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때는 이미지에 가서 여기 보정이 있잖아요. 이 보정이 있는데 이 보정에서 여기입니다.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 이 부분을 클릭해 주는 겁니다. 어때요? 밝게 변하죠? 이 상태에서 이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 35%가 있는데 이거를 조정해도 되는 거죠. 적절하게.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어떤 결과가 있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배경 컨트롤 J에서 제가 하나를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미지에 가서 조정에 가서 여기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을 클릭해 볼게요. 자, 이제 전, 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게 전이고요. 이게 후입니다. 전, 후, 전, 후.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서 아, 나는 얼굴이 너무 어둡게 나왔어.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어. 이럴 때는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이미지에 가셔서 조정해서 요 밝은 영역, 어두운 영역 이쪽에 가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장하는 방법은 이 배경 요 부분을 딜리트한 다음에 여기서 요 부분을 가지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사진이 너무 어둡게 나와서 얼굴이 잘 보이지 않을 경우에 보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미지에 가서 조정에 가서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